3장. 너는 사데 교회의 천사에게 편지하여라. 이것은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의 말씀이다. 곧 나는 네 행위를 알고 있다. 네가 살아있다는 평판을 받고 있으나 너는 죽었다. 깨어 있어라. 그리하여 남아있으나 죽게 된 것을 튼튼하게 하여라. 이는 네가 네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또 어떻게 들었는지를 기억하여라. 이것을 붙들고 회개하여라. 만일 네가 깨어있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올 것이다. 내가 어느 때에 네게 올 것인지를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사데에는 아직 옷을 더럽히지 않은 몇몇 사람이 내게 있다. 이들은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닐 것이다. 이는 그들이 합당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이기는 사람은 그들처럼 흰옷을 입을 것이다. 내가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할 것이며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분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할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라. 빌라델비아 교회의 천사에게 편지하여라. 곧 이것은 거룩하고 진실하시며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 그분이 여시면 닫을 사람이 없고 그분이 닫으시면 열 사람이 없는 그분께서 말씀하신다. 곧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보아라, 내가 네 앞에 문을 하나 열어두었는데 아무도 이 문을 닫을 수 없다. 이는 너는 힘이 약하지만 내가 내 말씀을 지키고 또 내 이름을 부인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네가 사탄의 회당에 속한 사람들, 자신들이 유대인이라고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을 하는 그 사람들을 내게 오게 하여 네 발 앞에 꿇어 엎드리게 하고 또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할 것이다. 네가 인내하라는 내 명령을 지켰으므로 나도 너를 지켜 땅에 사는 사람들을 시험하기 위해 온 세상에 닥쳐올 시련의 때를 면하게 할 것이다. 내가 속히 오겠다. 네가 가진 것을 굳게 붙잡아라. 그리하면 누구도 네 면류관을 빼앗아 가지 못할 것이다. 이기는 사람은 내가 그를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할 것이다. 그가 결코 성전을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나는 또 내 하나님의 이름과 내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고 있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을 그 사람 위에 쓸 것이다. 그리고 나는 내 새 이름을 그 사람 위에 기록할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라오디게아 교회의 천사에게 편지하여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통치자이신 분의 말씀이다. 곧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너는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다. 나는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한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므로 내가 너를 내 입에서 토해낼 것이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다. 나는 풍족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하나 네가 비참하고 가련하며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네게 권하니 내게서 불로 정제된 금을 사라. 그리하면 네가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너는 흰옷을 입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 네 벌거벗은 수치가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다. 또 안약을 눈에 넣으면 볼 수 있을 것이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다 책망하고 징계한다.
그러므로 열성을 다하여 회개하여라. 보아라, 여기 내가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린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을 것이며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나는 마치 내가 이겨서 내 아버지의 보좌에서 그분과 함께 앉았던 것처럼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 보좌에서 나와 함께 앉도록 허락할 것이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